안녕하세요, 완쓰캠핑의 원이에요. 오늘은 당첨됐던 노스피크의 원터치 텐트를 켜보러 나왔습니다. 지야! 예! 생각보다 무게가 꽤 있네. 저는 원터치 텐트를 처음 껴본 적이 없어서 펼치는 방법이 있고, 어, 뭐가 무거운 게 있는데? 아이씨. 아, 팩도 이렇게 들어있다. 이 본드가 처리가 되어 있는데, 자, 그렇지, 그렇지. 이거 어디가 위지? 이렇게인가 보다. 이렇게. 일로 와봐. 이렇게 여기 팩을 이렇게 박는 거다. 일로 와봐.
오, 보니까 이쁜데?
어, 여기 봐봐. 여기 ventilation도 있어.
음,
따라와서 찍어야지. 폴대가 하나, 두 개가 들어있어. 여기가 입구인가 봐. 아, 어디 갔지? 어. 이렇게 이너 텐트가 있어. 이너 텐트 고리가 이렇게 있어. 이너 텐트를 뺐다 꼈다 할 수 있어.
음. 근데 넷이 잘 수 있겠어?
되지?
응.
되지? 으쌰. 아, 이렇게.
음. 바닥이 편편하면 넷이 가능하겠다.
둘,
그치?
셋.
어, 충분히 자겠는데?
오, 꽤 크다.
이 미터, 이게, 이 길이가 이 미터 구십이고, 이게 이 미터 사십인가 그런 거야.
음.
이너 텐트도 똑같이 돼 있고, 여기 이것도 있고, 얘도 이너 텐트. 어, 여기 이것도 있어. 오거나이저도 있어. 그지? 여기 오거나이저는 한 군데. 괜찮다. 어, 여기가
음.
뭐야? 여기서 뭐 여기, 여기가 망사로 돼 있어.
어, 우와. 오, 되게 좋은데?
어. 그러면 이거 비가 들어오지 않나?
어, 비 온 날은 안 해야지.
여기, 여기 일체형으로 돼 있고, 여기만 망사로 돼 있어.
음. 음. 어, 뭐야? 빗방울이 떨어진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빨리 접어야 돼.
오, 우리가 이런 당첨도 되고.
음. 아, 노스피크야, 노스피크.
그러니까.
어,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가 오지 왜? 그치?
이거 접는 법.
네, 접는 거를 한번 알려줘야지 또. 우리가 또 팝업은 처음 해봤잖아?
포인트 점을 확인하고, 중심을 모으고, 일단 한 번부터. 얘를,
얘를 닫아야 되겠다.
이게,
음.
어, 여기 이것도 있어. 우레탄 창도 있어.
오, 우리의 타창까지. <laughs> 아, 꽤 괜찮은데?
어, 괜찮다, 이거.
어.
여기 모으고, 모으고,
오, 그렇게 <gasps> 커서.
모으고.
알아.
이렇게 모아서, 모아서까지.
음. 음, 모아서까지.
텐트를 그림처럼 세워 구부리기 좋은 방향으로 잡는다.
오빠 혼자 할 수 있겠어?
어, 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음. 내가 도와줘야 되는데.
이렇게 확 접는 건가 봐.
비틀어야 되는데, 이거. 팝업은 비틀어야 되잖아.
그래서
음.
바닥에 이렇게, 이렇게. 어, 뭐 비슷하게 됐어.
오, 그 비틀어야, 그래, 그래. 그거다, 그거다. 오, 어, 처음 해봤는데 빨리 접었어.
됐지, 됐지?
오, 괜찮다. 어, 우리한테 이런 행운이 있을 줄이야. 이거는 나랑 같이 넣어야 되겠다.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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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생각보다 엄청 크다.
음, 근데 편하긴 하다. 그치? 잠깐 어디 갈 때는 엄청 유용하겠다.
좀 잘 재서 놓아야겠다.
음, 이제 이런 게 늘 때가 힘들어. 오, 다 넣네, 넣네. 고생했어.
예! 됐다, 됐다, 됐다.
하얀 건 안 넣어도 돼?
이거 잃어버리면.
아땡즈에 감사하다고 얘기해야지.
아토즈 캠핑에 오산점.
얘기해도 돼?
어, 아토즈 캠핑 얘기해도 되잖아. 아토즈 캠핑 오산점 점장님 감사합니다.
어, 그런 거?
제가 당첨될 줄 몰랐는데 유용하게 잘 쓰겠습니다. 이름은 노스피크의 스마트 포 헛 네 개 십구 시스템이고 이렇게 생겼는데 가로가 이 미터 사십, 세로가 이 미터 구십짜리, 높이 백십오짜리 생각보다 큰 원터치. 네 명은 충분히 있는 여기는 세 명으로 적혔는데 네 명까지도 충분히 보이죠.
이런 건 처음에 얘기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박스 버리기 힘드니까 놓고 가자.
음, 집에 가서 버려야지.
됐다. 지금까지 완이었어요.